우리는 쉬어갈 곳이 필요합니다. 바로 여기 안작가의 서재.
한강 단편소설 파란 돌.
오랜만에 당신을 불러봅니다. 거긴 지낼만 한가요? 나는 여전히 여기서 잘 지내고 있어요. 37살이 되었고 웃을 때면 눈가에 잔주름이 파이기 시작하고 가르마 오른쪽으로 흰머리가 꽤 났습니다. 아마 머리가 빨리 휘어지려나 봐요. 한 살 한 살 내가 나이가 들어갈 모습, 조금씩 늙어갈 모습이 궁금하다고 언젠가 당신이 말했었지요. 뭐 아직까지는 젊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집 앞에 작은 초등학교 운동장을 한 번도 안 쉬고 7바퀴씩 달릴 수도 있고 하룻밤쯤은 파랗게 동이 뜰 때까지 일해도 괜찮습니다. 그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적적할 때 나무를 세어보는 버릇, 쑥스러울 때 손으로 이마를 가리는 버릇도 여전합니다. 당신도 그렇게 잘 지내고 있나요? 밤의 나무들은 의연합니다. 잎사귀들은 검어져 제빛을 감췄고 단단한 밑동은 뭔가 완강한 어조의 말들을 껍질 속에 숨기고 있는 듯합니다. 오늘은 쉬기로 하고 오후 내내 베란다 앞에 놓인 딱딱한 의자에 앉아 벌서듯 저 나무들을 바라봤습니다.
그러니까 저 나무들이었습니다. 아니, 바로 저 나무들은 아니었지만 이른 봄에 저 연두빛이었습니다. 아이를 낳고 아팠던 여자가 산월이 돌아오면 다시 그 자리가 아픈 것처럼 저 나무들이 다시 두려워 시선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바라보는 것 말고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습니다. 17살이 되던 겨울 내가 처음 먹으로 그려보았던 나무 기억하나요? 나무가 너를 닮았구나 라고 당신이 말하던 것을 나는 기억합니다. 네가 그리는 모든 게 실은 네 자화상이야 하고 당신은 덧붙여 말했지요. 그날 오후 내내 당신의 서가를 뒤져 나무 그림들을 봤습니다. 실레가 그린 어리고 섬약한 나무들을 발견했을 때 당신의 말을 어렴풋이 이해했습니다. 모든 그림이 자화상이라면 나무 그림은 인간이 그릴 수 있는 가장 고요한 자화상일 거란 생각도 얼핏 했습니다. 당신은 나무나 새, 사람을 그리지 않았지요. 폭발하거나 새로 태어나는 별 같던 그 형상들이 아마 당신의 얼굴이었나 봅니다. 검은 먹을 입힌 이합 한지 가운데 원반 모양의 두툼한 종이죽 댕어리를 붙여놓고 당신은 커다란 정원용 스프레이로 그 위에 흠뻑 물을 뿌렸죠. 삼투압 현상으로 흰 물길들이 동글게 먹을 밀고 번져나갔습니다. 한 뼘 번져나가는데 일주일이 걸렸으니 한 작품이 완성되려면 적게 잡아도 40일이 걸렸죠. 물길이 다 번져간 자리가 불꽃의 가장자리처럼 보이는 것이 신기해서 나는 1시간이고 2시간이고 당신의 완성된 그림 앞을 떠날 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의 얼굴 앞을요. 나가서 조금 걸을까 하고 당신이 물으면 그제야 정신이 들었습니다.
당신과 함께 걸을 때면 나는 늘 조마조마했습니다. 당신이 못이나 압정을 밟을까봐, 풀에 베일까봐, 골목에서 아이들이 차는 공에 맞아 멍이 들까봐, 당신의 피는 좀처럼 응고되지 않아서 코피만 흘려도 수혈을 받아야 한다고 했죠. 마치 땅이 다칠 것을 염려하듯 부드럽다고 생각했던 당신의 걸음걸이가 어렸을 때부터 모든 것을 조심하며 살아왔기 때문에 생긴 습관들 중 하나라는 것을 그때쯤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 봐, 정말 봄이구나. 당신이 길고 흰 손가락들을 뻗어올렸을 때 결코 당신을 다치게 할 수 없을 만큼 여린 연두빛 잎새를 보고 몰래 안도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러니까 그 나무들입니다. 갓난아이처럼 연한 잎을 막 돋아낸 저 나무들이 두렵다니. 당신도 이해하지 못하겠지요. 1년 전이었다면 나도 이해하지 못했을 겁니다. 얼마 전 신문에서 이런 행동 유형에 대한 기사를 읽은 적이 있었습니다. 옛 친구에게 갑자기 연락한다. 옛 은사를 찾는다. 성직자를 만난다. 갑자기 성격이 밝아진 것처럼 보인다. 자살을 앞둔 사람들의 공통적인 행동들이니 주의 깊게 관찰하라는 설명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것들 모두가 1년 전 이맘때 내가 한 일들이라는 것을 깨닫고 나는 조금 막막해졌습니다. 기사와 한 가지 다른 점은 자살을 앞둔 시점이 아니라 시도한 그날 오전부터 한 일들이었다는 것입니다. 10여 년 전부터 연도별로 보관하고 있던 수첩들을 모두 꺼내 책상에 쌓아놓고 나는 전화를 걸기 시작했었습니다.
일로만 만나 별다른 교감이 없었던 사람들을 제외하고 초등학교 동창부터 예전의 이후까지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사람과 뭔가 미진하게 할 말이 남은 사람들 모두에게 전화했습니다. 전화번호가 바뀌어 통화가 되지 않는 경우에는 알만한 곳들의 수소문에 알아내기도 했습니다. 통화 내용은 그저 안부 인사였습니다. 간혹 화들짝 반가워하며 만나자고 하는 사람이 있으면 약속을 잡고 달력에 적어 넣었습니다. 한 사람과의 통화가 끝나면 바로 전화기에 후크를 누르고 다음 사람의 전화번호 아래 손톱으로 줄을 긋는 내 동작에는 오래전 미술 잡지사에서 일할 무렵 급히 필자를 찾아 청탁 전화들을 돌리던 때와 같은 기민함이, 그리고 아마도 약간의 광기가 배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창문으로는 오전에 햇살이 들어왔고 책상에는 새벽에 둘둘 탈에 지어 셔츠 앞주머니에 넣고 뒷산에 올랐던 각진 노끈이 놓여 있었습니다. 쓸데없이 경찰을 수고스럽게 하고 싶지 않아 함께 넣었던 주민등록증도 나란히 놓여 있었습니다. 수화기 너머에서 다소 어리둥절해하는 상대에게 안부를 묻는 내 목소리가 평화로운 것을, 웃음이 밝고 해발한 것을 나는 들었습니다. 50여 통의 전화를 모두 끝내고 나자 4시간이 훌쩍 지나 있었습니다. 대체 그건 무엇을 위한 행동이었을까요? 필사적으로 사람들과 연결되고 싶었던 걸까요? 좋은 추억들을 되살리고 싶었던 걸까요? 그렇게 해서라도 그즈음의 일들을 겪지 않은 예전의 나를 불러내려 했던 걸까요? 받아들이기도 지우기도 어려운 상황과 기억을 그런 식으로 희석시키려 했던 걸까요? 어찌됐든 그 후에 한 달은 예기치 않았던 약속들로 채워졌습니다. 그들과의 만남은 대체로 즐거웠고 심각한 이야기는 거의 오가지 않았습니다. 예외가 있다면 꼭 한번 대학 시절의 은사를 찾아뵈었을 때 던진 질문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종교가 필요할 때가 없으세요? 글쎄, 종교적인 것과 종교는 다른 것이지. 그런데 왜? 요즘 관심이 있어? 그냥 인간적인 한계를 느껴서요. 지나가듯 선생님은 말했습니다. 싸워서 이겨야지. 그래야 그림이 되지. 그날 지하철역까지 선생님이 나를 배웅 나온 것이 본래 다정한 성품 때문이었는지 부끄럽게도 나는 확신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일이 있은 지 2달 뒤 이곳으로 이사했으니 아직 1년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 조용한 아파트는 아닙니다. 복도 첫집이어서 발소리, 크게 부르는 소리들이 밤까지 골목길처럼 부산합니다. 아침이면 멀리 경춘선 지나가는 소리, 철길 건너목에서 울리는 새된 경종소리, 급히 뛰어 출근하는 소리들이 겹쳐서 들려옵니다. 어쩐지 그 소리들이 싫지 않은 것은 나이를 먹었다는 증거일까요? 내 몸에서 죽어있던 무언가가 꿈틀거리고 심장이 다시 살아나 뛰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새벽 3시를 넘어가면 모든 것이 고요합니다. 키 큰 나무들 너머로 늘어선 고층 아파트들은 어둠에 잠겨 있습니다. 칸칸마다 죽은 듯 잠든 사람들을 가득 채운 철근과 콘크리트로 지은 거대한 납골당 같기도 합니다. 가끔 당신의 집이 떠오릅니다. 당신의 손인 누이와 조카가 함께 살던 집이란 이런 거란 생각을 하게 하던 그 아담한 집이요. 넓지 않은 마당에 감나무와 목련나무, 대추나무가 심겨 있고 봄 여름이면 모란이며 봉숭아가 피었던 걸 기억합니다. 단층집이었지만 출구가 따로 난 반지하방이 있었고 그곳이 당신의 작업실이었죠.
당신의 조카의 친구로 그 집을 드나들다가 처음 당신을 보았던 생각이 납니다. 당신은 감나무 아래 서서 하늘을 올려다 보느라 우리가 다가간 것도 알지 못했죠. 뭘 봐, 외삼촌? 친구가 물었을 때 당신은 청년처럼 활짝 웃었습니다. 낡은 흰 티셔츠 여기에 저기에 먹물이 얼룩져 있는 게 보였습니다. 그냥 하늘. 나는 고개를 뒤로 꺾고 하늘을 보았습니다. 바람이 별로 없는 날이었는데 높은 곳의 기상은 이곳과는 다른 모양이었습니다. 뭉클뭉클한 흰 구름이 무척이나 빠르게 칠러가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고구마 삶아놓은 거 먹을래? 나는 친구를 따라 처음으로 작업실에 들어갔습니다. 당신은 조금 이상했습니다. 도무지 남자 같지 않았으니까요. 마치 이모처럼 접시에 고구마를 내오고 물을 갖다 주고는 온화한 미소를 띠고 친구와 나의 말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말랐다 뿐 특별히 못생겼다고 할 것은 없는 생김새였는데 낯선 남자와 함께 있으면 의식될 법한 조금의 설렘이나 긴장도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이거 다 아저씨가 그린 거예요? 내가 물었을 때 당신은 대답했습니다. 물이 그린 거지. 난 잘 흘러가게 터주고 막아주고 한 것밖에 없어. 식물 키우는 거랑 비슷한 거야. 나는 성운의 불길처럼 하얗게 타오르는 당신의 그림 가까이로 가 섰습니다. 당신은 삼투압과 모세관 현상의 원리를 간단히 설명해주고는 콩알만한 종이쪽 뭉치에 물을 흠뻑 적셔 그림에 붙이면 그 부분의 밀도가 높아져 그쪽으로는 더 이상 물이 흐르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닥나무 껍질로 만든 한지에는 모세관 혈관들 같은 무수한 섬유질의 길들이 있는데 그 길들을 따라 퍼져가는 먹의 모양을 그렇게 해서 잡아준다는 것이었습니다. 가끔은 당신의 몸에서 피가 흘러나와 종이의 핏줄들을 타고 흐르는 것 같이 느껴진다고도 했죠.
1mm 두께도 안 되는 한지가 마치 끝없는 깊이를 가진 듯 물과 먹이 흐르는 공간이 되다니 어쩐지 나에게는 아득하게 느껴졌습니다. 내가 당신의 그림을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친구는 조금 놀란 것 같았습니다. 또 와서 그림 봐도 돼요? 어렵게 내가 물었을 때 당신은 선선히 말했습니다. 조용히 와서 그림만 보고 가면 괜찮아. 말은 붙이지 말고. 부모님은 종일 가게에 나가 계셨으므로 내 행동은 비교적 자유로운 편이었습니다. 같은 동네였으니 일주일에 한 번쯤 친구와 함께 학교에서 돌아와 당신의 집을 찾곤 했습니다. 작업실의 침묵이 답답하다며 친구는 자신의 방에 있으려 했고 나는 약속대로 입을 다문 채 작업실 구석에 앉아 있었습니다. 조심스럽게 서가를 뒤져 화집을 보기도 하고 당신의 그림을 보기도 하고 작업에 몰두한 당신을 보기도 했습니다. 사실 당신의 작업이란 바닥의 담요 위에 펼쳐진 검게 먹을 입힌 이압 한지를 내려다보는 일이 대부분이었지만요.
우리는 쉬어갈 곳이 필요합니다. 바로 여기 안 작가의 서재.
워낙 물길이 번져가는 속도가 느려 날씨가 습할 때면 일주일 만에 보아도 아무런 변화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였습니다. 그래도 당신은 유심히 그림을 들여다보고 먹이 말라 물의 흐름이 멈추지 않도록 세심하게 정원용 스프레이를 뿌려주고 종이죽 덩어리를 붙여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습도가 중요했기 때문에 작업실은 대체로 눅눅했고 창문을 이중으로 닫아 늘 형광등이 밝혀져 있었습니다. 공기 가득 배어있던 먹냄새가 아직도 맡아지는 듯합니다. 내가 먼저 침묵을 깰 수는 없었지만 당신은 가끔 나에게 이런저런 말을 붙였습니다. 조용하고 짧은 대화가 오가고 나면 당신은 다시 작업을 했고 나는 화집이나 그림을 보았습니다. 당신이 작업에 열중해 있을 듯 싶으면 나는 인사 없이 집으로 돌아가기도 했습니다. 내가 계속 그곳에 드나들 수 있었던 건 아마도 침묵하겠다는 처음의 약속을 잘 지켰기 때문이겠지요.
어쨌든 그 드문드문한 대화를 통해 당신에 대해 꽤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37살이었고 지금의 나와 동갑이죠. 첫 개인전은 아마도 2년쯤 뒤에 치를 예정이고 결혼한 적은 없고 무엇인가 부딪히지 않아도 살갗에 푸르스름한 피멍이 들곤 했습니다. 위출혈은 생명에까지 지장을 줄 수 있으므로 늘 부드러운 음식만 적당히 먹었고 술, 담배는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어떤 경우에도 충분히 수면을 취했고 수영이나 자동차 운전은 하지 않았지요. 그렇게 몸에 밴 한결같은 조심스러움으로 당신은 모든 사람들을 대하는 듯 했습니다. 그림을 그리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왜 바로 시작하지 않는 거지? 퍽 자존심이 강한 편이던 내가 당신에게 가정 형편을 털어놓을 수 있었던 건 당신이 그토록 신중하고 섬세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아무렇지도 않은 듯 예의 청년 같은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시작해봐. 정리만 잘하고 가면 돼. 내가 살던 집에서 당신의 집으로 이어지는 골목은 나무 그늘에 덮여 늘 어두웠던 기억이 납니다. 소방도로가 나지 않아 사람 둘이 어깨를 나란히 하고 걷기에도 비좁은 길이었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작은 절집이 있고 점점 넓어지는 골목을 따라 계속 올라가면 버려진 땅이 나왔습니다. 수유리가 아직 시골 같던 시절이죠. 길도 없이 풀이 무성한 언덕을 넘으면 밭 사이로 작은 개울이 흘렀습니다. 친조카인 듯 당신을 삼촌이라고 부르며 때로는 친구와 셋이서, 때로는 당신과 둘이 함께 걸었던 길을 기억합니다. 얼굴을 태우던 여름 햇빛을, 매미가 고함쳐대던 무성한 나무 그늘을 기억합니다.